렌즈 파인더 이백 원짜리요.
이백 원짜리가 있어요? 팔천 원짜리인데? 아, 여기 거리기라고 있구나.
그건 아래 있는 거고요. 좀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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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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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쌍안경도 하나 사는 게 낫겠지? 쌍안경도 하나 사고.
아니, 그 렌즈 파인더가 둘 다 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소음기요? 소음기를...
소음기랑 bipod요.
bipod는 뭐예요? 양각대?
어, 총기 거치대요.
그러니까 양각대?
아, 양각대. 네.
근데 이 총에 대한 그거 주총 누르니까 아, 나오네. Good. 적외선 레이저 지시기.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음기 흑색, 모래색 끼고 줌 땡기는 거 이천 미터까지 줌 땡겨지네. 쩌네. 줌 땡기는 거는 얼마, 그 길이 얼마난 거 사면은 괜찮을까? 이천 미터 너무 긴데?
일단 형님이 기관총이기 때문에 중거리는 좀 무리감이 있어요.
그죠? 이거 사야겠다.
근데 이제 지금 하시는 건데 좀 근거리 하시면 힘드실 것 같은데.
오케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포크랑 나이프랑 그리고 물방울 표시가 보이시죠?
나이트 사세요, 나이트 스토커.
응? 뭐 지금 마, 말이 다 끊겨요. 엄청 끊기는데?
하단에 포크랑 나이프 그리고 물방울 표시가 보이시죠?
응. 네네.
그게 배고픔이랑 갈증 수치인데요.
네.
그거를 해결하려면 저기 있는 패스트푸드 상점한테 가가지고 먹을 거랑 물을 사야 됩니다.
그분들이 어디 있죠?
로비에 있습니다. 로비.
아, 오케이. 잠깐만. 나 총알 좀 팔아야 되겠다. 아, 너무 몸이 너무 무거워. 총알 너무 많이 샀어.
백, 백오십 발짜리 탄창이면 세 개나 네 개 정도가 제일 적당해요. 근데 저격 포지션이면 탄창을 열두 개 이상 사는 게 안전합니다.
그래? 괜히 팔았네 그러면?
의료품은 여기 벽에 기대있는, 기대있는 놈한테도 사시면 돼요.
됐어.
와, 구백 미터 남았다.
아, 탄창을 다 가방으로 옮기라고? 아, 오케이. 유니폼에는 치료킷을 넣고. 잠깐만, 우선 먹을 거, 먹을 거 좀 삽시다. 엠알이 좀 사고. 음료수는 파워 드링크 마시면 되려나? 어, thirsty. 오이구, 야, 커피 미쳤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커피가 제일 좋아요.
못 사네?
그거 왼쪽에 있는 그거 란에서 백팩을 선택, 선택하시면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요, 지금 무게가 다 차서 못 사니까
예, 예.
총을 제 헬기에 넣으시고 가서 식량이랑 다 사세요. 그리고 예.
아, 뭐, 탄, 탄을 어디다 넣어놓을까요? 헬기에다 넣어놔?
네, 형님, 그리고 한번 타시면 그 헬기랑 이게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 헬기에다가 넣을 수도 있고 헬기에 있는 걸 팔 수도 있어요.
음. 우리 헬기는 어느 헬기지?
원격으로.
우리 헬기 이건가?
와, 도착했다. 아, 아,
지면에다 버리는데? 헬기에다 어떻게 넣지?
안에 한번 타시면 돼요.
상자라고 나오는데 여기 상자라고 나오는 게 이 헬기에 관련된 상자 맞죠?
네, 맞습니다.
Good. 내리. 브금 내 같은 게 아닙니다. 브금 소리 신경 쓰여? 자, 됐지? 뒤로 뒤로 완전히. Raider have loot everything Walmart and escaped? 공격당했나 본데?
미션 뜬 거예요, 미션.
아.
하다가 중간에 애들이 빠지면 그거 미션 실패로 간주하고 이게 없어진 다음에 다시 떠요.
음흠.
야, 복잡하네. 자, 의료품은 어디서 판다고요?
그 벽에 기대 있는 놈이요.
아, 저기 있는 놈. 아니, 밥, E, 뭐야, 이엠알아이 샀어요. E, E, I, M, R, M, 아우! 아우! 아우, 주댕이, 씨. E, M, R, E. 음, E, L, M, L, E, M, R, A.
네, 그 먹으실 때에는 두 번 누르시면
E, E, M, R, I. 예.
어 좌측 하단에 consume이 보이는데 consume 누르시면 먹을 수 있어요.
Yes. 얘가 아닌가? 약이 어디지?
그놈 맞아요. 이쪽이요, 이쪽. 형님, 뒤쪽.
예?
여기요, 여기. 이놈.
아, 아, 아. 너가 밥을 갖고 있다? 아니, 어, 헬스 백 퍼센트 삼십 초 안에 채워주고. 이게 제일 좋네, 천이백 원짜리가.
네.
이거 세 개, 붕대 다섯 개. 자, 붕대하고 약 샀습니다. 개복어님 이 년 전 데드네이션 할 때 저랑 같이 했던 청자, 시청자예요. 아, 그래요? 이 년 전 데드네이션? 언제? <laughs> 언제야? 언제야? 생각나요. 알투비님 아이디가 눈에 익습니다. 우리 팀 헬기 출발하죠. 이제 슬슬 미션, 미션 하러 가죠. 미션 제일 어려운 거는 좀 에반 것 같고, 어려움 한번 할까요? 중간? 중간 할까? 중간? 헬기 탄창 챙기라고요? 오케이. Got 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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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장도님 차 타고 와. 늦으면 차 타고 오는 거야 원래.
차 아니고 자전거 타고 옵니다.
디그로 너?
아, 전 옆에 탔어요. 자전거 타고 와서.
아, 어.
사 킬로미터 달리시면 돼요.
뭐라고? 바퀴로 달리면 된다고? 어, 헬기 진짜 미친 빠르다. 와.
이거 한 번 움직일 때마다 한 오 킬로미터씩 가시는데 그거 자전거로 따라오시면 돼요.
헬기 저공비행 오진다. 와. 오!
봐봐, 벌써 저분이랑 이 킬로미터 떨어졌어.
아, 불쌍해. 여기서부터 <laughs> 자전거 타고 여기까지 와야 돼. 저 초록색 미션 지역으로 가는 겁니까? 파이브 유닛 저기?
저 앞에 보이시는 게 베이스입니다.
어, 이게 베이스야? 어, 어, 저렇게 만드는 거군요, 베이스를.
저거 우리도 지, 우리도 지을 수 있대요, 형.
베이스 룰이 아마 마을 근처 오백 미터 내에서 만들, 아니 오백 미터 맞나? 오백 미터, 높이 오백 미터였나? 마을 근처 오백 미터였나? 그럴 건데.
마을 근처는 아니고요. 밀리터리 베이스로 합니다. 저는.
음, 아, 밀리터리 베이스 근처 오백 미터. 높이, 높이가 오백 미터인가 오십 미터 이하로 제한돼 있던데, 룰 보니까. 뒤에 허밍 하나 따라온대요. 우리 뒤에. 바로. 음, 진짜네. 뒤에 바로 따라오네.
아마도 포니 같은데
포니가 뭐야?
이 허밍버드에다가 에이에이랑 A, 씨에이에스 장비만 달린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를 죽일 수가 있어요.
아, 오케이. 코브라 기동.
응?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뒤에 아직 잡혀있어요.
어, 쏘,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야부나이!
쏜다, 쏜다.
나 진짜, 나 진짜 자전거 타고 왔는데 죽으면 진짜, 와. 게임 던진다, 진짜.
안돼, 안돼. 뒤에 바짝 붙었어. 멀리서 따라온다. 우리 아예 그냥 이탈하던지 아니면은 언덕 같은 데로 뒤 한번 몸 숨긴 다음에 터닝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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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운전 조지네. 운전 엄청 잘하시네. 그 밑에 우리가 가고 있던 곳에 미션 끝났거든요? 아니, 우리 비행기에 총이 안 달려있어. 어디 웬만한데 언덕 같은데 뒤에다가 바짝 대가지고 산 사이에다 대고서 우리 내린 다음에 우리가 대공화만 구성하면 되지 않을까?
형, 그 에이아이 중에 간혹가다 A, A 그 대공미사일을 가지고 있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가까이 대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예광탄 날라온다.
어, 뒤에 붙어있어.
뒤에서 사격 중.
우리도, 우리는 사격 못하나? 우리도 사격 가능할 텐데 뒤에 보면서.
벤치에 있는 사람들은 사격 가능해요.
어, 벤치에 있는 사람들은 총 꺼내서 사격해.
응?
엄호 사격.
나 그지라 총 없는데?
아이씨. 어, 우리 어디 갑니까? 검은, 설마 검은 데 가는 거 아니겠죠?
일단 세이프 존으로 다시 복귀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세이프 존으로 갑시다.
세이프 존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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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저공비행 오진다. 이렇게 저공비행하면 에이아이에 안 맞나?
예, 잘 죽습니다.
아, 더 잘 죽어요?
빠르게 지나가면 돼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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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미쳤어.
거리 좀 벌어지네요.
형, 일 인칭 개꿀인 부분입니다.
뭐, 뭐가? 뭐가 꿀이에요?
일 인칭이요.
와, 씨. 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패드 맞아요, 이거? 새카만데? 어허. 어허.
저 뒤에 오는 거 제가 포니로 격추시킬게요.
음식은, 음식을 두 번 클릭하시면 consume 누르시면 먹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음식 두 번 클릭하고 consume 누르래. 야, 근데 이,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어허. 어허.
근데 이 세이프 존 들어온 상태에서는 뛰어내리셔도 돼요.
어허.
아, 진짜로? 뛰어내려지지가 않는데? 소지품만 뜨는데?
V를 두 번 누르세요.
아, 스거이네?
그리고 여기 주차장 앞쪽으로 오시면
응.
주차장 앞쪽?
방이 이십 쪽이요.
주차, 주차장 앞쪽으로 오면은 방이 이십 뭐라고? 아, 거기.
방이 이십 쪽으로 오시면 돼요. 헬기 운전 가능합니다, 저요.
아, 이 밑에 나침반이 나오는구나.
여기 보시면 이놈이 차를 사는 놈이고요.
차를 사?
네, 차를 구매하실 수 있는 놈이고요.
네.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차에 도장을 입힐 수 있는 놈입니다, 이게.
어.
근데 이제 이 옆쪽으로 오시면 차에, 차 자체를 판매할 수도 있고 차 안에 적재되어 있는 아이템을 판매할 수도 있는 놈입니다.
아, 한 번에 모든 걸 다 파는 놈이 고물상이구나.
네네.
음, 오케이, 오케이. 되게 디테일하게 만들어놨네.
그리고 미, 미션을 완수하시면 이렇게 아이템 박스 형식으로 나오는데요, 보상이.
예.
이거를 헬기에다가 sling을 해가지고 이동시킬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우리 아지트로 갖고 가서 거기서 풀어보고 이럴 수 있다는 거네.
네, 그렇습니다.
어우, good. 개굿. 어, 개재밌네. 되게 디테일하게 만들어놨다. 이게 아르마의 묘미입니다. 이렇게 약간 살짝 복잡한. 어, 여러분들 건담 만화 봤어요? 건담 만화 보면은 막 안에, 안에 타가지고 타키찌 막 이러고 있으면은 막 안에서 막 키보드 막 수천 개짜리 그 막 버튼 막 누르면서 이러면서 막 건담 운전하잖아. 코디네이터라 그러면서. 어? 약간 이거 아르마 하면은 이 안에 있는 군인을 내가 coordinating 하는 것 같아. 음.
형, 그리고 아까랑 말씀드렸다시피 게시글에 썼다시피 그 서버 restart를 하시면 그 서버 안에서 잠금을 걸어놨다던가 놓은 지상 장비나 헬기 그런 게 잠금이 다 해제가 돼요.
음. 음.
아니요, 세이프 존에서만요.
네.
음.
그러면 그때 형이 이제 뿌려가지고 파시면 꽁돈이 생깁니다.
무슨 말이지?
한마디로 합법적으로 구매한, 내가 다른 사람이 합법적으로 구매한 헬기나 차량 뭐 그런 것들을 세이프 존 안에서 놨, 놨는데 근데 그 상태에서 서버가 재시작된다 하면은 그게 잠금이 자동적으로 해지가 돼요.
음. 아, 아, 남의 게.
네네.
아, 그럼 그거 내가 먹어, 먹고서 갖다 팔아버릴 수 있다?
네, 팔아버리거나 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잠금을 못하니까 파시는 게 나았죠.
음. 아, 무슨 말인지 알았어.
거기 약간 약점이네. 서버 리부트를 하면은, 그러면은 그 자기가 헬기를 보유하고 있던 그 사람은 어떻게 되나? 그 사람 거지가 되나?
네, 거지가 되는 거죠.
아이씨. <laughs>
팔천 원이 날아가는 거죠, 한순간에.
아, 그래서 세이프 존 밖에다 두고서 해야 된다? 오케이.
네네.
그 여기 나와봐봐요. 여기 요, 요, 요거 요거 안으로 타. 어, 저 안으로 타, 안으로. 내가 밖에서 조준하는 걸로 할게. 내 뒤에 쏴버리게. 아, 안으로 타래도, 음? 하, 음? 아, 좋아, 됐어.
어, 헬기 운전 저 가능합니다.
아이씨, 이거 어디야? 어, 나 밖에 나왔다. 개굿. 자, 시작하죠. 자, 출발합시다, 우리. 자, 저쪽도 출발하려는 것 같거든요.
이건가요? 아니면 저건가요?
이거 맞는 거, 우리, 우리 눈앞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쫓아왔던 거 맞는 것 같은데?
둘 다 푼인데?
<clears throat> 지금 보고 계시는 거 맞아요.
그대로 날아, 그대로!
꽉 찼어요.